그러니까 사실 한국 사회에서 지금의 이공삼공 세대가 계층 상승 욕구가 대단히 높아요.
지금 세대가요.
지금 세대가. 주택 소유에 대한 욕구도 높고. 그런데 부모한테 물려받은 자산이 없이 현실적인 돌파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화폐 투자가 공정하다고 생각될 수 있다.
한경글로벌마켓 한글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허란 기자입니다. 퇴근길에 찾아가는 여의도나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투자의 안목을 키우기 위해 이 트렌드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의 변화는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덕환 마크로밀 엠브레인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책이 나왔어요. 트렌드 모니터 이천이십이 년 이런 책이 나와서 내년에 위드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를 미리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일상으로의 복귀가 전제가 되는데 과연 이 이천이십이 년의 일상이 이천십구 년의 일상과 같을 것이냐? 아닐 거란 말이에요. 가장 주목해야 될 트렌드 변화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 말씀드리면 이제 일상적 통제감을 확대한다, 소비자들이. 이런 얘기인데 좀 어렵죠, 사실.
어려워요. <laughs>
쉽게 말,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작년과 올해 동안 이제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일상 주변을 내 위주의 상황으로 만들고 싶어해요. 이런 식의 욕구들이 집안이나 사적 공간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공적 공간으로 확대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회사에서도 보면은 유연근무제니 이런 식으로 내, 나한테 맞춤형의 일자리를 요구하는 이공삼공 세대의 욕구들이 폭발하고, 청원 게시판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쪽에 자신의 원하는 방식의 정책들이나 어떤 이슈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엄청 늘어난 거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싶어라는 게 통제감인 거고, 이게 일상적으로, 그러니까 늘상 공적 영역이든 사적 영역이든 이 통제감을 많이 발휘하고 싶다 이 말인 거네요.
흥미로운 거는 이천십오 년도에 메르스라고 하는 전염병이 있었잖아요. 글로벌 팬데믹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이슈가 됐었죠. 그때 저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키워드가 집이었어요. 집에 오래 머무니까. 그러, 그때랑 이천이십 년 상황이랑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그 다음 해에 이제 중요했던 게 뭐냐면 욜로였어요.
이천십육 년에 메르스 끝나자 욜로.
그렇죠. 이천이십, 이천십오 년 정확하게 십이월 이십삼일인가로 공식적으로 이제 메르스 종료 선언이 났는데, 이듬해에 사람들이 이제 답답했으니까 산으로 들로 막 튀어나갔던 거죠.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오 년 메르스 이후에는 욜로가 큰 트렌드로 부상을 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욜로는 죽고 오히려 짠테크가 부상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왜 이렇게 달라진 건가요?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해보면 미래 가치보다 현재 만족을 추구한다, 이런 문항이 있었는데 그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측정한 것보다 지금 현재 떨어졌습니다.
아, 현재 만족을 추구하는 욜로 현상은 줄어드는 거네요.
현재의 만족을 추구하지 않고, 그러니까 감정적 만족을 추구하지 않고 이걸 지연시키고 있죠. 저희가 한 만 명 단위로 퍼블릭 무드라고 대중적 감정을 측정을 해왔는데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 매년 근심 걱정 이런 게 일 등이었거든요. 한 긍정적인 감정 열 개, 부정 열 개, 이제 중립 열 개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일 등이 근심 걱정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 답답하다가 일 등이었어요.
답답하다인데 만족을 지연시키고 있는 거죠. 옛날에 그 막 답답하다였는데 욜로 때문에 이제 팍 튀어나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럴, 그럴 수 없는 환경이니까 어떤 쪽으로 그 소비가 튀어나가냐면 부정적인 감정을 쌓아놓다가 이걸 대리만족해주는 컨텐츠에 열광하는 거예요. 올해 보시면 복수 관련된 컨텐츠가 엄청 유행했어요.
네, 드라마에서도
뭐 빈, 빈센조니 뭐 이렇게 모범택시니 엄청 좋아했죠.
엄청 좋아했어요.
오징어 게임도 사실 양극화나 지금 현실의 어떤 불만이나 현실 잘 그리는 그런 컨텐츠라고 이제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쪽으로 소비가 늘리는 것도 일종의 이제 관련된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소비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욜로가 아니라면 어디에 돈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만족을 지연시킨다는 거는 현재보다 미래 가치에 우선을 둔다는 거니까 그러면 투자를 하는 거죠.
사실은 이 코로나 중에 방구석에서 투자를 많이 했던 네. <laughs> 그런 시간이었는데 이게 코로나만 끝나면 밖으로 나가지 누가 투자를 하겠냐, 누가 주식을 하겠냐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코로나가 끝난 위드 코로나 시대에도 투자 열풍이 지속된다 이런 말인가요?
이 시간은 이제 태도의 감소, 그러니까 현재보다 미래 가치를 조금 더 우선시 주는 태도가 현저히 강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강도로 보면은 이 년 동안에 사람들이 학습한 이 태도가 쉽게 확 바뀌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지속성을 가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금리는 현재는 많이 낮죠. 물론, 물론 내년에 이제 조금 더 오를 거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은 많지만 현재 금리 추세를 봤을 때는 투자 행위는 아마 뭐 일시적 조정이 있더라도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거기에는 뭐 가상화폐 투자도 포함되겠죠.
책에 보면 사실은 이 엠지세대의 가상화폐 투자에 대해서 공감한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네네.
그만큼 가상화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걸 말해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사실 한국 사회에서 지금의 이공삼공 세대가 가진 학력 자본이나 이런 게 가장 높은 세대예요. 많이 배우고 그리고 많은 부분에서 자기가 학습을 하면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다고 믿어요. 어, 되게 놀라운 평가예요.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 저희가 조사해본 바에 따르면 그 당시 이공삼공 세대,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 이때들에 비해서 계층 상승 욕구가 대단히 높아요.
지금 세대가요.
지금 세대가. 그리고 주택 소유에 대한 욕구도 높고 예전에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측면에 보면 그럼 집을 사거나 계층 상승을 해야 되는데 월급에 대한 불만도 되게 높거든요. 음. 그런데 다른 자산이 없이 부모한테 물려받은 자산이 없이 현실적인 돌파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분석해 보면 이 세대를 좀 이해하게 됐어요. 저희가 분석하면서 아, 이게 돌파구가 여기밖에 없겠구나. 가상화폐 투자가 공정하다고 생각될 수 있다. 음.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파구로 이 사람들을 이렇게 이해해 줘야지 이게 뭐 위험하고 이렇게 막 가르치려고 들면 오히려 반발을 일으킬 수 있다.
그만큼 또 돌파구로 삼는 가상화폐의 투자 수요가 투자 저변이 탄탄하다 이거를 말해주는 걸 수도 있어요.
그 일상을 통제하려고 하는 노력이 이제 내가 평소에 의식적으로 돈과 관련된 저축이나 투자와 관련된 활동들을 쌓아간다는 활동이라는 거죠. 그것도 현재에 신경 안 쓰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해서 뭔가 준비하는 행동으로 이렇게 정립해 나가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앱도 보면은 이렇게 루틴하게 쓰는 앱들을 엄청 깔아놓고 해요. 기자님은 이제 기상할 때 말고는 잘 안 쓰잖아요, 그죠?
네, 알았어요.
예. 예를 들어 밥 먹는 시간, 휴대폰 스크린 타임 뭐 이렇게 켜놓는 시간, 공부해야 될 시간, 오늘 하루 공부한 거, 뭐 책 읽은 거, 그걸 다 이렇게 앱으로 등록해 놓고 그걸 하루에 미션으로 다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전 적어놔요. 아, 그래서 미션을 하나하나 깨면서 내가 이거를
오늘 하루가 충실하게 보냈구나. 혼자 보내는 시간 많으니까 그 루틴을 마련하지 않으면 미래를 위해서 뭔가 준비를 덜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어느 세대보다 되게 근면성실하고 그거를 꼭 해야 된다라는 또 강박까지 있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지금의 이십 대나 삼십 대는 그 모범생 좋아해요. 예, 그거랑 관련돼 있죠, 기본적으로.
모범생을 좋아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공부 잘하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막 저항감도 있고, 옛날 저희 때는 공부
아, 능력주의, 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 이 말인가요?
그것도 관련돼 있습니다. 크게 이제 부가 형성돼 있거나 아니면 어, 공부를 잘하거나 뭔가 실력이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자기의 어떤 모델로 삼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그게 예전에 뭐 영화나 다른 문화적인 매체를 보면은 그런 성향은 이십 대 때는 별로 없었거든요. 오히려 주류에 저항하는 것이 그들의 라떼르처럼 이렇게 붙여놓고 있었는데, 지금의 이십 대, 특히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주류에 편입되고 싶어하는 욕망이 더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만족을 지연시켜서라도 짠테크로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자산 가격의 상승을 돌파하기 위해서 가상화폐도 투자하고, 그리고 나의 생활을 통제하기 위해서 막 ritual 앱도 좀 사용하고, 이런 식의 현상들이, 트렌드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걸 이제 종합적으로 현재의 감정적 만족을 지연시키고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 거죠.
결국에는 이공삼공 엠지 세대들이 열심히 좀 돈을 모으는 투자 주체로서 계속 이어나간다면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좀 어디에서 그러면 좀 돈을 벌까도 좀 보일 수 있을까요?
사실 돈을 어떻게 버느냐 하는 부분을 약간 좀 생각을 해보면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희소성하고 대중성이 같이 있어야 돼요.
음.
희소하기만 하면 돈을 벌기 힘듭니다. 거기 대중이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대중성만 있으면 돈을 벌기는 좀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다고 희소성만 있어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당장은 희소하지만 어, 이거 미래의 대중성을 끌 수 있겠네라는 아이템을 내가 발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가격이 오르기 힘들죠.
근데 그 트렌드라고 하는 거는 사실 아주 희소한 트렌드를 얘기하는 책들은 흥행이 안 돼요. 왜냐하면 저게 나랑 상관이 없거든요. 너무 희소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오 나랑 공감하는 얘기들이 많으면 그게 너무 대중적이기 때문에 그걸 잡는다고 큰 돈을 벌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런 건 있습니다. 트렌드 정보를 잘 알면 실패를 줄여줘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죠.
일단 대중과 함께 가니까.
백종원 씨가 이제 뭐 골목식당이나 이런 데 와서 하는 게 프로그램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거 보면 아이템이나 이런 게 너무 독특해가지고 사장님이 내가 보기엔 너무 맛있고 내가 맛보기엔 너무 괜찮은데 너무 달거나 짜거나 너무 비싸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를 백종원 씨가 이제 대중적 관점에서 조정을 해주시잖아요. 그런 관점처럼 트렌드 정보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봅니다. 실패를 줄여주죠.
실패를 줄여준다. 그리고 대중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좀 파악하게 해주는 게 트렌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 와중에 가상화폐를 얘기를 해주셔서 가상화폐가 트렌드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닌 거죠?
아니죠. 네, 아닙니다.
하지만
아닌데 수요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한 분석을 했죠. 기본적으로.
아까 이십 대가 과거의 이십 대보다 훨씬 더 부동산을 갖고자 하는 욕구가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수치상으로도 나오나요?
이십 대, 삼십 대가 그 집을 사, 사고 싶어하는 욕구가 되게 강하죠. 저희가 이천일 년도에 조사를 한 게 있는데 그때 보면 그때 이십 대와 삼십 대, 지금의 이십 년 전이니까 사십 대, 오십 대 이분들은 집을 갖고 싶다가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열에 일곱, 여덟 명이 집을 갖고 싶어 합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네. 그게 이제 다시 말하면은 그 자산 자체도 희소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거 배경이 되는 높은 계층 상승 욕구가 있어요. 근데 그, 거기서는 또 한 번 분석되지 않았지만 되게 중요한 게 이 문화적 욕구는 이렇게 비가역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내가 문화적 취향들을 발전해 간 것이 경제 수준이 낮아진다고 스타벅스 먹던 거를 기본적으로 이거에 이제 oriented가 돼 있는 사람들은 이걸 줄일 수가 없어요. 문화적 취향은 줄이 돌아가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밥을 몇천 원짜리 먹던 걸 김밥으로 줄이거나 하겠죠. 예, 어쨌든 문화적 그런 취향들이 그 자녀 세대의 대물림이 되었기 때문에 그 계층 상승 욕구가 높아지는 거는 낮아질 가능성이 사실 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부동산 투자에 대한 수요도 만만치 않게 단단하다라고 또 읽힐 수도 있겠네요. 사실 내년 통화정책의 변화가 있어요. 글로벌 양적 완화가 끝나고 금리 인상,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이 정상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게 주는 불안감 또한 만만치 않거든요. 이게 또 우리 개인들의 삶과 심리에는 어떤 변화를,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이런 거에 대한 전망은 사실 조금 약간 슬픈데 저희가 분석한 거로 보면은 이 통제감이 굉장히 강한데 이공삼공 세대 특히나 강한 이유가 그러니까 학습 능력에 대한 과신이 있어요. 음. 주식시장, 코인 시장도 공부를 하면 내가 이걸 극복할 수 있고 내가 투자를 하면 평균 수익률보다 높다고, 높은 걸로 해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일종의 통제감의 착시인데 금리 인상은 그 범위 바깥에 있거든요.
경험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외적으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변화에 상당히 많은 그 교훈을 배우겠죠. 근데 그 교훈이라는 게 굉장히 뼈아픈 결과를 수반하는 겁니다.
그렇네요. 결국엔 내 돈을 잃는 방식으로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인 거잖아요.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다 포함해서. 네. 그래서 오늘 트렌드 강의가 되게 방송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트렌드의 변화를 읽고 또 예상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 가졌습니다. 수고해주신 윤덕환 마크로밀 엠브레인 이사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한글맛 구독자님, 저는 다음 퇴근길 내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인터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에 소비자들은 어떻게 좀 바뀌고 있나요?
소비와 관련된 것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는
음.